프리스비 TV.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와, 저는 정말 멀리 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저한테 비밀로 하고 막 고속도로 타고 멀리 가길래 했더니 서울로 왔어요. 와, <laughs> 저기 뭐 바다도 보고 나 혼자 막 설렜잖아.
진정해, 진정해.
와, 그랬더니 여기 건대 입구역에 스타시티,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우리 건대점.
와.
<laughs> 여기 왜 왔어요?
푸돌님, 진짜 걱정하지 마.
네. 왜요?
진짜 이제부터 저랑 재밌는 거 진짜 할 거예요.
진짜?
이제 진짜 나 믿어.
그래도 또 나 빼고 다 하는 거잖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푸순이가 만발에 준비한 것 같으니까 건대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 따라와. 프리스비 TV.
네, 저희가 드디어 이제 핫한 아이템을 준비했는데요.
어허.
바로 에어태그라는 제품입니다.
태그.
에어태그는요, 나의 물건들, 뭐 키 같은 거 쉽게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물건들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핫한 아이템이고요.
맞아요.
블루투스 이용해서 연결을 하게 되고, 만약 여러분들의 폰이 최신 폰 혹은 아이폰 11 프로, 11 프로 맥스 같은 그런 폰들이라면, 물론 가장 최근에 나온 12 시리즈 제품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그러면 정밀 탐색이라는 게 가능합니다. 좀 더 정밀하게 방향을 찾고 찾아가서 물건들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요, 배터리 사용도요, 수은건전지 동그란 거 있죠. 하나 넣으면 1년 동안 쓸 수 있을 정도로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와우.
어때요? 궁금하죠?
맞아요.
우리가 오늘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혹시 이 제품들의 금액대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푸순씨?
이렇게 하나짜리는 39,000원이고요.
와, 좋다.
저도 지금 사용 중입니다.
오.
그리고 이렇게 4개가 들어있어요. 띵띵 이 똑같은 게 4개가 들어있는 거는 129,000원입니다.
아, 너무 좋다. 4개가요?
4개가.
항상 애플 제품들을 거기 보시면 뒤에 뜯는 실이 있어요.
<laughs>
누구나 쉽게 제낄 수 있고요.
오.
오. 자, 꾹 눌러서. 와.
와.
자, 열면요. 어머, 나 이럴 때마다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와, 이쁘다.
에어태그 띠용. 좋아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따따라라라. 와. 자, 여기 보시면 화살표 있죠? 얘를 당겨요. 그러면 이 안에 배터리가 딱 연결되면서 바로 소리 들렸네.
와.
우와, 이렇게 바로 연결돼요. 그러면 연결 버튼을 눌러주면 끝! 여기서 내 거 제품들이 뭘까? 우리 보통 열쇠를 많이 쓰시겠죠?
그쵸?
계속? 와우. 완료 누르면 끝!
어때요? 참 쉽죠?
와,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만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아, 우리 또 푸순 씨 또 준비성 철저하신 분이죠?
와, 그니까.
그래서 어떤 걸 준비하셨죠?
와, 이렇게? 너무 이쁘다.
정말 멋지네요.
이렇게 에어태그를 다양하게 알록달록 개인 취향에 맞춰서 또 꾸밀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있는 액세서리들 보니까 바로 그 키링으로 넣는 것들이고, 얘네들은 뭐 가방이나 이런 데 길게 꽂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그치. 캐리어 같은 거. 저는 캐리어 때문에 산 거거든요, 사실은.
아하.
그래서 제가 이걸 하나 뜯어볼게요.
너무 좋다.
우와!
너무 좋다. 푸순 씨 이거 한번 나 무서워.
한번 껴봐요, 껴봐요. 나 못해. 나 안 할래, 안 할래.
무서워? 자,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자, 우와.
푸토씨가 한번 해봐요.
여기다가 어머, 실리콘이라서.
오, 쉽네.
진짜 쉽다. 진짜 쉽다.
오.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 다 됐어요.
오, 이 소리가, 오! 끝.
어머, 이렇게 해서 열쇠만 걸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본인의 키라던가 차키, 열쇠 많겠죠?
네,
이런 거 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좋네요. 이렇게 해서 연결만 하면 끝이네요.
너무 귀엽다.
자, 그러면 오늘 이것을 이용해서 뭘 해볼까요? 우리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지 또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뭐 준비한 게 있나요?
에어태그를 이용해서 제가 오늘 재밌는 게임을 할 거예요. 그래서 푸도씨 아까부터 기대 계속 재밌는 거 한다 했잖아.
아, 그러니까 뭔가 한다 그러더라고.
이걸로 숨바꼭질 할 거예요.
숨바꼭질이요? 보물찾기 아니고요?
보물찾기. 보물찾기 맞아요.
<laughs> 그쵸, 에어태그가 꼭꼭 숨어라. 왜냐면 내가 너를 찾을 거니까.
아니, 숨는 거지. 숨는 것도 맞고 보물찾기도 맞죠. 숨기고 찾는 거잖아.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숨바꼭질 플러스 보물찾기를 한번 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푸도씨?
지금부터 보물찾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꾸꾸꾸꾸!
고!
고고싱 고고싱. 프리스비 TV.
TV. 소리가 나는데? 소리는 지지 않겠습니다.
아래쪽이라. 이거는 제품 사이에 넣는 거랑.